교환되기도 했고.
그래도 욕 먹었고.
물론 점멸이 있긴 있는데, 예, 점멸 있는 거를 좀 잘
또? 예.
이거 근데 잘 대처된 것
쓰면은 한 턴을
일단 매혹을 한번 긁어놨죠?
같은데요? 매혹
그리고 오히려 화살
야, 이거
들어갔고
이용해서
빨아들여요!
잡았고
왜 잘 잡았고,
잡아냅니다! 도란!
또 자야가
루시안 잡았고 nice.
도란까지!
예.
T1!
W 돌릴 것 같은데요?
케리아의 커버가 기가 막혔고요.
W 선마면?
그리고 점멸 있던 거 제이스도 되게 잘 활용했고요.
근데 뭐 안 될 것 같고.
그렇습니다. 지금은 굴러갈 수가 없는 상황이 됐고요.
되게 잘 풀렸는데?
끝났다.
다시 한번 또 가요.
이거 플 있는 거 그냥 기다렸다가 야 하면 그치, 자야가 탱하고
두 번째 탑쪽. 초비도 잘 노렸습니다. 결국은 그래서
인원수 앞에 장사 없다.
자야 궁도 있고 뭐 있으니까 nice.
초비를 잡아버립니다.
이게 세주가 계속 bottom을
85점.
만약 여기서 연달아 제이스를 잡았으면 제이스가 진짜 회생 불가까지도 갈 수 있었겠지만
괴롭히고 있으니까 젠지 입장에서도 숫자 많으니까 한 거거든요? 근데 결과적으로 치명적인 실수가 돼버렸죠.
아주 적절하게 피할 건 피하고 커버해주면서 포탑 이용해서 잘 잡았고요.
인원수가 많은 것도 맞고 웨이브가 박혀서 dive각이 나온 것도 맞아.
심지어 자야까지도. 그리고 이대로 끝나지 않았다는 것도 중요하죠.
근데 제이스가 플도 있고 뒤에 커버 오는 라칸이 커버가 됐어요.
그렇습니다. 초비를 한 번 더 노린 장면.
여기서도 초비가 최대한 드리블을 해보려고 했는데 결국엔 포탑 어그로도 끊겼고 점멸도 빠졌고.